안녕하세요. 팬투 연예뉴스 김나리입니다. 배우 장나라가 데뷔 기념일을 맞아 팬들을 위한 특별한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평소 장나라는 두터운 팬사랑을 보여왔는데요. 오월 이일 데뷔 기념일에 직접 팬들과 만나고 싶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새로운 방법으로 팬들과 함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오픈된 적 없는 장나라의 미공개 사진들뿐만 아니라 드라마 대박부동산 미공개 메이킹 영상, 증정품과 경품을 준비해 팬들을 초대할 예정입니다. 강다니엘이 컴백과 동시에 케이팝 레이더 주간 차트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케이팝 레이더는 강다니엘이 신곡 Antidote로 또 한 번 성장했다며 이 개월 사이에 조회수 증가 속도는 약 사 점 오 배 빨라졌다고 말했습니다. 강다니엘의 이런 성장세를 증명하듯이 인스타그램 팔로워 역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강다니엘의 인기는 아직 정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 중인가 봅니다. 마마무 멤버들의 솔로 활동이 모두 성공적인 모습입니다. 휘인도 새 미니앨범 Red로 솔로 아티스트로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휘인의 새 미니앨범 Red의 초동 판매량이 오만 장에 육박하면서 역대 여자 솔로 가수로 초동 기록 탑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타이틀곡 Watercolor는 국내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 최상위권에 올랐고 해외 열두 개 지역 아이튠즈 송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전 세계 케이팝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팬덤은 팬투와 함께.